오늘은 학개서 마지막 말씀입니다. 바벨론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이스라엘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은 자기 고국 땅으로 돌아온 후에 가장 먼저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나 너무 연약한 환경과 또 주변 이방인들의 방해로 인해서 그 성전 건축은 이후에 16년 동안 멈추게 됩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성전 건축을 독려하기 위해서 네 번에 걸쳐 말씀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이렇게 학개서는 하나님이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그 네 번의 말씀으로 이루어진 성경입니다. 짧게 이 네 번의 말씀을 좀 요약해 보면, 첫 번째 말씀은 다리오 왕 2년 6월 1일에 주어진 성전 건축을 촉구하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말씀은 다리오 왕 2년 7월 21일에 주어진 말씀으로서 성전 건축 중에 낙심한 백성들을 격려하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 말씀은 다리오 왕 2년 9월 24일에 주어진 성전 건축에 참여한 백성들에게 성결한 삶을 도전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세 번째 말씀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눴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세 번째 말씀의 나머지 말씀과 그리고 네 번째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네 번째 말씀은 셋째 말씀에 주어진 같은 날에 백성들에게 주어진 말씀이 아닌 스룹바벨 이 개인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6절 그리고 17절, 16절부터 17절까지 말씀, 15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그때에는 20고루 곡식 더미에 이른즉 10고루뿐이었고 포도즙 틀에 50고루를 기르러 이른즉 20고루뿐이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전에 너희들의 삶을 한번 회상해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가 어떤 때입니까? 바로 성전 건축이 황무한 채 방치되어 있었던 때입니다. 그때 그들의 삶이 어떠했는지, 너희들의 삶이 어땠는지 한번 기억해 보라는 겁니다. 그때 그들은 20석의 곡식더미를 털면 10석밖에 얻지 못했습니다. 50그릇의 포도주를 얻곤 하던 그 포도주 틀에서 20그릇밖에 얻을 수 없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은 그나마 있는 것도 폭풍과 곰팡이와 우박으로 쳐서 그것들을 거두어 가셨습니다. 그때 그들의 삶은 만족이 없었고 곤고하고 궁핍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때를 백성들에게 기억해 보라고 하셨을까요? 백성들이 나의 행복의 조건이 물질에 있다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한 하나님은 그것들을 거두어 가신다는 그 원리를 가르치고 계신 겁니다. 그러면 누군가는 이렇게 반문할지도 모릅니다. 아니, 이거 하나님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우리가 열심히 땀 흘리고 노력해서 잘 먹고 잘 사겠다는데 그게 뭐가 그렇게 잘못된 겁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정말 하나님께서 악하셔서 백성들이 잘 되는 꼴을, 잘 먹고 잘 사는 꼴을 못 보셔서 그렇게 하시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 반대입니다. 선하셔서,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그렇게 하십니다. 나의 행복의 조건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한다면, 그들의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둔다면, 그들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살아간다면 바로 하나님은 그들을 축복하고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18절, 19절 이어서 보겠습니다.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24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물질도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왜요? 더 이상 그 물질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적 생명에 해를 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물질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을 배반하거나 하나님을 떠나거나 그 물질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갈라져, 끊어져 영적 생명의 해를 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유다 백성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꼭 깨닫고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뭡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이 그들의 삶의 최고의 우선순위가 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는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것은 사실 다 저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누릴 수 있다면 그의 삶의 내용이 무엇이든지 그의 삶은 축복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을 깨달은 사람은 이렇게 찬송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찬송가 중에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라는 찬송가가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찬송가이기도 한데 저의 찬송가 18번입니다. 이 3절 가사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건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렇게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다음 20절부터 마지막 절인 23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세 번째 말씀을 주신 같은 날에 이 유다 총독인 스룹바벨 개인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어떤 말씀을 주셨을까 보겠습니다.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려뜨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려 지리라. 이 두 구절의 말씀이 많이 낯이 익습니다. 하나님께서 앞서서 6절과 7절에 주신 말씀을 반복해서 스룹바벨에게 전하고 계십니다. 6절과 7절 말씀이 어떤 말씀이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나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은 지금 분명하게 세상을 심판하실 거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증해 주시고 경고하고 계신 겁니다.
6절과 7절에서는 하나님의 심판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모든 나라가 무릎을 꿇게 될 것을 강조하고 있다면, 오늘 이 21절과 22절에서는 보편적인 하나님의 심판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이 진동하는 날, 그날 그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여러 왕국들의 보좌들을 엎는 날이고 하나님의 권세에 대항하는 세상 나라의 왕권들을 남김없이 엎는 날이며 열국의 세력을 멸하는 날인 것입니다. 결국 그날은 열방의 모든 권세들이 엎드러지는 날, 바로 심판의 날입니다. 그런데 그 다 엎드려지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스룹바벨만은 세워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23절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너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세상에 임할 때 바로 그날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택하신 종 그 스룹바벨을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인장으로 삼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일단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여러분 감이 오십니까? 스룹바벨은 그 혹독하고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 안에서 안전을 누릴 것이라는 약속인 것입니다. 세상의 역사가 어떻게 바뀌어도 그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스룹바벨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 즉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분을 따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그날에 안전을 보장받습니다. 너로 인장으로 삼겠다는 말씀은 여러 해석들이 있는데, 우선은 하나님이 가장 중요한 존재로 여기시겠다는 의미이고, 사랑과 보살핌과 즐거움의 대상으로 하나님께서 삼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아가서에 보면 술람미 여인이 남자를 향해 이렇게 부탁합니다. 6절. 아가서 8장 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고대에는 도장을 끈에 달아서 목에 걸고 다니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술람미 여인은 남자의 마음 가까이 있고 싶은 그 마음을 그 도장으로 비유하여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23절은 마치 하나님께서 이 술람미 여인의 말에 응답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을 향해서 내가 그날에 내가 너를 취하고 너를 내가 인장으로 삼으리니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스룹바벨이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걸까? 이 스룹바벨의 할아버지는 유다가 멸망할 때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었던 유다의 왕 여호야긴입니다. 이 왕족인 것이죠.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 여호야긴의 후손이 다시는 이 왕위에 앉지 못할 거라고 그렇게 저주하신 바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22장부터 22장 24절, 25절 그리고 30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가 나의 오른손에 인장 반지라 할지라도 내가 빼어 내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내가 두려워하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갈대아인의 손에 줄 것이라. 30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는 그의 자손 중 형통하여 다윗의 왕위에 앉아 유다를 다스릴 사람이 다시는 없을 것임이라 하시니라. 포로 생활 동안 하나님의 그 인장을 느부갓네살에게 빼앗겼습니다. 하나님께서 빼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겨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호야긴의 손자인 스룹바벨에게 너를 인장으로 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하나님의 전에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후손이 다시는 왕위에 앉지 못할 것이라는 그 예언을 하나님께서 취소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스룹바벨이 단순히 유다 왕국의 그 왕권을 회복하고 계승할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넘어서 스룹바벨을 통해서 다윗 왕가의 정통성을 회복시켜 주겠다는 겁니다. 어떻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왕국의 회복과 계승을 바로 이 스룹바벨을 통해서 이루시겠다는 의미인 겁니다. 즉 예수님께서 스룹바벨의 족보를 통해서 오실 것이며 스룹바벨에 세운 성전의 실체로 오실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스룹바벨이 성전 건축의 그 사명을 다할 때 저주가 축복으로 바뀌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죠. 저주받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한 죄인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사 당신의 인장과 같이 마음에 품으신다는 것은 여러분 감당할 수 없는 은혜인 것입니다. 바로 이 은혜를 오늘 저와 여러분이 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학개 선지자가 활동하던 그 시대가 사실은 가만히 우리가 보면 왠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시대와 너무도 많이 닮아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렸듯이 오늘날의 교회 또한 여기저기 금이 가고 무너지고 있는 그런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금이나 은으로 치장하듯 교회의 겉모습은 화려하고 웅장하지만 정작 그 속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것들이 안타깝게도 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럽에서는 교회들이 문을 닫기 시작한 지 오래입니다. 지금도 많은 교회가 문을 닫고 있습니다. 미국과 한국의 복음주의 교회들은 괜찮을까요? 미국과 한국의 복음주의 교회들도 돈과 물질주의 그리고 세속주의의 포로가 되어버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 본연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교회가 타락했다는 것, 이렇게 교회가 타락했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지 않는다? 11조를 잘 하지 않는다? 교회에서 봉사를 잘 하지 않는다? 라는 말일까요? 여러분, 아닙니다. 타락했다는 말은 그리스도인이라 말하는 사람들의 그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 바뀌어버린 우선순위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에 대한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그것이 모두 정상인 것처럼 여겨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그들의 삶의 목표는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잃어버린 교회의 영광과 회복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은 그리스도인의 중심에서 밀려난 지 이미 오래입니다. 이런 말들은 그저 자기 일에 바쁜 사람들의 마음만 무겁고 불편하게 만들 뿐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학개 선지자의 시대와 많이 닮아 있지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이 학개 선지자를 통해 들려주신 말씀을 그냥 못 들은 척 지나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정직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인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감당해야 할 몫이 무엇인가? 내가 감당해야 할 몫이 무엇인가? 교회가 여러분의 삶의 중심을 차지하고 여러분이 잃어버린 교회의 영광을 회복하는 일을 위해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의 성전인 여러분의 자신의 그 거룩함을 위해서 감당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성전된 그 하나님의 내면의 그 나의 이 성전을 위해서 내가 감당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여러분은 그것을 위해 어떤 노력을 또한 하고 있습니까? 혹시 항상 적당한 핑계들을 찾아서 그 핑계들을 대면서 미루고 자기 일에만 빠른 삶을, 바쁜 삶을 살고 계신 것은 아닙니까? 학개 선지자의 시대와 별반 다르지 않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에 굴복해서 무너진 그 성전을 재건하던 이 스룹바벨과 백성들과 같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우리도 그 말씀에 굴복해 나의 삶의 우선순위를 다시 세우고 하나님의 교회와 또 나의 내면에 무너진 성전을 다시 재건하고 세워가는 일에 애쓰고 수고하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스룹바벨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